차량에 타면 네이버 내비 켜고 백만 원 항공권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추석 때는 이제 자, 네이버 내비 이용을 하시면 많은 이벤트를 받으실 수 있거든요. 네이버 페이를 이렇게 준다고 해요. 새로 삼 개월 동안 운행 기록이 없으신 분들은 삼 회 삼천 원 무조건 누구나 다 받으실 수가 있어요. 삼 개월 동안 사용하신 내역이 있으신 분들은 기존들에게도 일 회 주행 시 천 원, 삼 회 주행 시 삼천 원, 오천 명, 만 명을 추천하시고 추천해서 드리고 오 회를 주행하시게 되면은 열 명을 추천해서 백만 원 기프트콘을 준다고 하더라고요. 이거 참여 안 할 이유가 전혀 없죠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 운행을 하면 복 받는 이벤트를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. 저도 한번 참여해 볼게요. 자, 내비게이션 켜고 주행. 오후 네 시. 자, 네이버 내비로 운행을 하고 있어요. 지금은 전방에 삼십 킬로미터 안내를 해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운전 퀴즈를 풀면은 또 최대 오백 원씩 받으실 수, 퀴즈 풀기. 자, 운전 안내하실 수 있고, 그 다음에 친구를 초, 친구 초대를 하면은 최대 오백 원까지 요것도 네이버 페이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한 번만 하실 수가 있어요. 네이버 내비 켜고 백만 원 항공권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